어디 가나 바람둥이.
아직 결혼을 안 하셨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. 사주 볼 때마다 얘기를 한다는 건 뭐예요? 뭔가 이유가 있겠죠. 그거는.
<laughs>
근데 저도 그런 얘기 했나요?
자주 볼 때마다 어디 가나 바람둥이라더니.
그러니까.
바람둥이라는 얘기 안 한 것 같은데, 피그님.
아니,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 했나요?
음.
저는 그런 얘기 안 한 것 같은데.
네, 저도 남자 손 한번 안 잡았는데 남자 많다고 해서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.
그렇지.
현실은 그렇지 않다는. 아, 피그님, 현실은 그렇지 않다.
응.
바람둥이 아니다.
왜 이분은 바람둥이 사주가 아니야? 근데 정화라는 그 이유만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겠죠. 제가 아까 그랬잖아. 정화하고 임수는 약간 많아.
음.
응, 저는 그런 말 안 해요. 왜? 그런 사주가 아니야.
음.
이분은 단지 뭐에 매이긴 하냐. 어? 내가 열심히 돈 벌어야 되는 거, 돈.
아, 맞아요. 그 얘기 들었어.
돈, 돈에 오히려 매여 있지.
쓰리잡을.
응.
쌤은 사주를 제대로 봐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.
응.
감사합니다, 현수님. 쌤은 바람둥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. 그쵸?
네, 저는 안 했어요.
예. 안 했습니다.
그렇게 맞지 않지. 그건 맞지 않는 얘기니까.
저도 바람둥이라고 하는데 저는 유교걸 스타일입니다. <laughs> 유교걸.
<laughs> 네, 정의마비 무조건 바람둥이 아니야. 그렇게 보면 안 돼.
저도 여기서 정의마비를 제대로 알았어요.
음.
음, 그렇죠. 고요토니 유고, 유고거리라는 줄 알았어요. 그, 그 노래, <laughs> 그 이효리 씨가. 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
아니야, 약간 스타일은 유고걸 스타일이야. <laughs> 이효리 씨 그 나오는.
<laughs> 아닌데. 그, 그 스타일은 아닌데.
맞잖아요. 왜 외투를 휘날리면서 미니스커트를 입고, 어, 갑자기 얌전하게 있다가 한겨울 외투를 휘날리면서.
아, 그래요? 짧은, 짧은 치마를 입고? <laughs> 한겨울에? <laughs>
<laughs>
아, 아닙니다. 저는 보면베타님 되게 그, 조신하게 봤습니다. 예.
아니, 그러니까 조신하다니까. 반전 매력이 있어.
아, 환돌님 안녕하세요.
어, 일찍 오셨네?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전 매력이에요. 반전 매력이. 고메버터님.
그래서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잖아요. 사주를 정확한 데 가서 봐라.
신청 알려주세요.
제대로 보는 데 가서 봐라. 네, 사주 신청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